돌핀맨. 돌핀맨 빠집니다. 라우드본? 뭐 일단은 재우고 생각해보죠. 그리고 어서러셔 등장. 어? 안 빼? 어라? 그럼 맞아야지. 울멧인지 확인 들어갑니다. 밀로틱으로 교체. 이러면 이상한 비늘인지 확인 들어갑니다. 자, 화염구슬이니? 오케이. 이상한 비늘 확정. 그리고 비바라기. 돌핀맨의 인생 올인하겠다는 거죠. 그럼 땅가르기 맞아야지. 어, 어라? 어? 저 삼십 퍼센트는 무시하겠다. 근데 삼십 퍼센트 무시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. 맛이 어때? 왜 어서러셔가 개사기 소리든지 알겠지? 상대하기가 빡세다니까 얘가. 물론 약점이 없는 건 아니에요. 역시 어서러셔 상대하려면 아, 아 근데 땅가르기 또 안 맞기 시작하네. 냉정하게 말하자면 어서러셔한테 일격기를 주면 안 되긴 했어. 그건 맞죠. 일격기를 주면서 얘 value가 너무 높아졌어. 근데 좀 맞아주면 안 될까? 근데 기대값으로 치면 이제 슬슬 맞긴 해야 되거든요. 그렇지. 딱 기대값대로 가는구나. 다음 누오랑 따지면 자, 또 잠들어 있고요. 근데 솔직히 나라면은 누오 쓰느니 어서러셔 쓰긴 해. 누오보다는 어서러셔가 훨씬 맛있죠. 와, 진짜 이 맥이 진짜 미쳤다.